터무니없는 말 같지만 유명 연예인 집에 무단으로 침입한 스토커, 빈집 여덟 차를 턴 삼십 대 도둑 등 일상생활 중 심심치 않게 뉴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토커 또는 도둑들은 어떻게 도어락 비밀번호를 알고 들어가는 걸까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인데요. 바로 도어락에 묻어있는 지문을 보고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비밀번호를 일, 이, 삼, 사와 같이 네 자리로 설정 후 사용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 도어락에 일, 이, 삼, 사에만 지문이 묻어있어 경우의 수를 계산하면 스물네 가지로 쉽게 비밀번호를 유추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번거롭게 여섯 자리 또는 열두 자리까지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도어락의 허수 기능을 이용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비밀번호 일, 이, 삼, 사를 누른 후 뒤에 의미 없는 아무 숫자를 눌러도 도어락이 열리게 됩니다. 반대로 앞에 의미 없는 아무 숫자를 누른 다음 비밀번호 일, 이, 삼, 사를 누르게 되면 도어락이 열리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맨 앞 또는 맨 뒤에 입력하는 비밀번호 외 다른 숫자는 도어락에서 인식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허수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옆에 누가 보고 있어도 비밀번호 알 수 없게 되고 지문으로 유추할 수 없게 됩니다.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법인데요. 도어락에 형광펜을 묻혀놓은 다음 거주자가 비밀번호를 누르게 되면 비밀번호에만 형광펜이 없어지게 됩니다. 지문과 똑같은 방법으로 비밀번호를 유추할 수 있는 거죠. 만약 비밀번호 입력 후 손가락에 형광펜이 묻어있다면 경찰서에 신고해야 하며 위에서 설명한 허수 기능을 사용하는 것을 습관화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혼자 사시는 분들이라면 안심모드 또는 강제잠금 기능을 이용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해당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 아무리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도 내부에서 해제하지 않는 이상 문을 열 수 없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도어락 브랜드 및 모델에는 마스터 번호가 있습니다. 마스터 번호란 같은 도어락에 대해서 특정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더라도 마스터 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문이 열리게 됩니다. 다행히 마스터 번호가 탑재되어 있는 모델인지 확인하는 방법과 삭제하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브랜드 및 모델에 따라 확인하는 방법이 모두 다르고 모든 도어락에 마스터 번호가 탑재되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보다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는 고객센터에 문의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